와, 버스가 많네.
어.
그렇습니다.
얘랑 얘랑.
어.
어. 와, 할로윈 저거 뭐야?
어, 저기 귀엽다.
할로윈으로 살까?
어, 할로윈으로 사자.
다 촌맛이겠지, 어차피?
어, 그런 것 같아.
이제 할로윈이니까 좀 새롭게.
어.
그런데 여기 와서 이 년 만에 세상을 떠요. 지금 가시는 데는 그 사람의 무덤 위에 세워놓은 신사예요.
어. 일단 날씨 너무 좋다.
엄마랑.
오.
와, 이쁘다, 여기. 좋다.
음.
가자. 어, 유명한 데는 사람이 많구나.
진짜. 우리 계속 사람 없는 데만 다녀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이것도 뭐 나름 재밌네.
<laughs>
<laughs> 우선 손을 씻고. 오케이.
거예요.
오.
나무. 여기도 포토 스팟.
어,
여기도 사진 촬영을 못하니까. 안녕.
나무 거대.
나무 밑에서도 많이 찍지만 우린 이렇게 <laughs> 남겨두는 수밖에.
못 기다려.
<laughs> 못 기다리겠어.
<laughs> 어. 한 바퀴 다 둘렀다.
음.
야, 저기 줄이 너무 많아. 여기서 끝내자.
<laughs> 혹시 모르니까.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어. <laughs>
지식. 지식, 지식. 오, 다리. 무릎.
무릎도 좋아지고.
어. 어, 온몸을 다 하네. <laughs> 오. 허리, 허리, 허리 아파. 허리. 등도 아파.
아, 예, 예, 예.
어, 갈 때는, 어, 소원을 빌, 빌어야 돼요. 저렇게. <laughs> 어, 볼, 눈, 머리, 무릎. <laughs> 어, 나도, 나도, 나도.
허리, 허리에.
허리 아파.
<laughs> <laughs> 아, 손구이 제법으로 하나하나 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떡구이 후타츠.
자,
떡구이.
떡을 먹으며 건너요.
머리 예뻐요.
그거밖에 없어.
지금 저 산 밑에 마을에 유후인 마을을 가고 계신 거예요.
아, 아, 이렇게 역에서 바로 오는 사람들 있나 보다. 캐리어 갖고.
어, 귀여워.
이거, 이거 너무 귀엽지? 한번 볼까?
어?
이거 나 이거 하나 갖고 싶다. 아, 얘가 너무 귀엽지 않아? 나 얘 갖고 싶어요. 애기들 그, 그 뭐지? 애착 인형? 이런 걸로 많이 사준다.
음, 사겠죠.
진짜 귀엽다. 비싸? 이거 이런 거 봐, 귀여워. 쬐끄만 거 키링도 비싼가? 향도 좋고. 음, 카와이.
음. 몇 살?
몬치치. 음.
유인여 공사중.
유후인요. 하나, 둘, 셋. 음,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귀여워. 아, 진짜 시강이다. 너무 귀엽다. 까꿍. 까꿍. 아, 귀여워.
<laughs> 이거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컨트리 로드.
어
그거 뭐지? 생, 생각 안 나네, 제목이? 컨트리 로드?
뭐였지? 귀를 기울임.
귀를 기울이면. 이건 많이 먹은 가오나시다.
어, 동복.
내 인생 영화. 여기 뽀뽀 있어요. 뽀뽀. 뽀뽀 얼마야? 뽀뽀 비싸기도 비싸네? 뽀뽀 되게 비싸다.
오천 오천삼백 엔.
<laughs> 뽀뽀 너무 비싸. 아, 뽀뇨다. 뽀뇨다요?
어?
뽀뇨.
아니야.
뽀뇨. 뽀뇨. 소스케.
얼마 주고 사긴. 어, 이거다.
어머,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인데? 어, 삼월에 제일 좋아하는 사진이 나오네?
아, 그러게. 음.
아, 조금만 저렴하면 좋겠는데?
오, 얘.
자, 이 중에 하나, 하나 뽑기인데, 천백 엔.
얘가 이렇게 했을 때? 제발.
천백 엔이고 우리는 얘 뽑고 싶어, 얘.
얘를 해보자. 여보의 감 처음에.
어. 야, 천백 엔이다, 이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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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과연.
아, 제발 얘가 나와야 돼요. 누워있는 애가. 나 이거 제일 좋아.
어? 만 원짜리야.
<laughs> 제발.
어? 뭔가 조짐이 안 좋은데?
왜? 그러지 마. 제발. 내가 평생, 평생 소장하고 다닐게. 제발, 제발. 두근두근. 아, 아니야.
어? 비닐 감싸져 있는데? 어!
아.
<laughs> 귀여워가지고.
누워있는 애가 아니었어요. <laughs> 근데 얘도 귀엽긴 하다.
아, 귀엽긴 한데.
아까 걔보다. 까꿍. 우단 들고 있어요. 하나 더 사고 싶다.
망했어. 어.
오, 당고.
좋아하니까. 예쁘네. 엄청, 엄청 예쁘다.
맛있겠다. 아, 이런 것도 맛있겠다. 이게 일반 당고고.
어, 이런, 이런 거.
음. 이렇게.
어,
음.
이백팔십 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네, 게 하나 치즈 하나.
게, 게 하나 치즈 하나?
게살, 크림, 고로케. 얘는 치즈 고로케.
완전 감자 치즈 그렇게.
이, 그거다. 저거.
응?
딸기.
딸기 모찌?
어, 먹어볼래?
그럴까? 우린 계속 간식만 먹네. 삼백오십 엔. 맛있겠다. 예.
응, 맛있네.
우와.
이게 뭐야, 이거?
게맛살. 우와.
하나 먹어볼래? 오.
히토츠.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길링코스 이거, 이게 팻말인가 보다.
우와.
여기서, 그치?
응, 좀 많아.
안녕, 뿌뿌야. 우당탕탕 막 정신없이 걸어오면서 이것저것 막 주워 먹고.
밥은 한 끼도 안 먹고.
<laughs> 근데 여기 이쁘다. 비친, 물에 비치는 거 엄청 이뻐. 우와.
오, 지금 이쁘다.
어.
스타벅스. 여보, 스타벅스.
어, 스타벅스.
나이쿠. <laughs> 아, 저게 뭔지.
별장지.
오.
자연의 혜택을 가장 많이 누리고 있다. 그 중에서 뭐 무슨 자연 혜택이겠어요? 온천. 화산.
이게 뭐였지?
유후다케에서
맞나?
두 개의 봉우리래. 읽어봐.
입장료가 포함인 거지?
그런가.
아, 그런가? 어, 우와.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나?
팔십오 도. 안 되지 않아?
이런 거 뭐야? 그냥 전시야?
여긴 백 도야.
아, 이거?
어.
두 장 넣었어.
냉. 아, 뜨거. 그 일행 가져올 걸 그랬다. 뭐 뜨거울 것 같은데?
온천수.
이게 뭐야? 우와.
무서워.
<laughs> 아, 저기 뭔가를 뿌리시는구나. 저렇게 뜨거운.
아.
음.
아, 너, 사람 너무 많아.
음. 음.
한번 해봤어?
해라.
왜 가마도 지옥인지 알려주는 곳. 어, 저, 저, 저기 안에, 안에서.
오, 불났다. 음.
아, 유노 하나. 유황에서 피어나는 꽃이라는 건가? 와, 버섯 농장. 응.
어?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그걸 딱 느낀대요.
말이 안 되는 맛이야.
말이 안 되는 맛? 믿고 먹어보겠어. 엄청 작다, 근데. 베이컨이랑 오징어 꼬치, 삼겹, 그리고 이게 닭꼬, 닭꼬치.
오징어.
맛있어서 또 시킴.
닭튀김.
<laughs> 이 차.
음.
어, 계란라면도 있다.
계란라면 할까?
아니야, 나 배불러서 그냥 라면.
그래, 라면, 나는 라면.
음, 괜찮은데?
어때? 괜찮아?
음.
돈코츠?
어, 그냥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매운 소스 한번 넣어봐야겠다. 이거 엄청 매워 보이는데 괜찮아요?
어, 졸라 맛있는데?
어, 엄청 맛있어.
어, 이치란도 맛있어.
<laughs>